Sony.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제의 카메라 소니 알엑스 제로 마크 투 개봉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출시 발표 소식을 듣고 제가 찾던 카메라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니에서도 브이로그용 카메라라는 광고 카피로 홍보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는 알엑스 제로의 전작부터 관심있게 지켜봤고 마크 투에서 새로 추가된 기능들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구입을 위해서 이런저런 국내 해외 리뷰들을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식 출시도 되기 전에 이슈로 떠들썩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어, 포커싱 이슈, 에이에프씨의 미지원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많은 유튜버들이 이 포커싱 이슈에 대한 내용으로 자극적인 제목의 컨텐츠 제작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워낙 화제성이 높은 제품이라 조회수 뽑기엔 참 좋은 주제라는 생각이 들었나 봅니다. 해외 리뷰의 경우 그런 추세가 좀 덜한 편인데 국내 알엑스 제로 마크 투 컨텐츠의 트렌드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포커싱 이슈를 다룬 컨텐츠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컨텐츠들의 대부분은 실제로 써보고 제작한 사용기가 없다는 점에서 저는 모순을 느꼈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얻기에 부족한 컨텐츠이었기 때문에 저는 제 평소 스타일대로 궁금한 제품이니까 일단 사서 써보고 제 사용 목적과 정 안 맞으면 중고나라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정식 판매가 시작된 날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요즘 유-, 에스엔에스의 대세는 유튜브임을 부정할 수가 없는데요. 많은 분들이 브이로그 촬영을 위한 기계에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어, 알엑스 제로 마크 투, 소니에서 말하는 대로 브이로그용 카메라인지 아니면 유튜버들이 말하는 대로 영상 제작용으로 무조건 걸러야 하는 제품인지, 제품이 실제로 도착했으니 직접 사용해보고 컨텐츠로 제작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개봉기를 끝으로 이번 컨텐츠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알엑스 제로 마크 투의 박스 패키징은, 어, 다른 소니 카메라들과 차이점을 보이고 있진 않습니다. 대신에 사이즈가 작다는 점. 박스를 열면 광고, 보증서, 그리고 매뉴얼이 존재합니다. 이 층 구조로 박스가 되어 있어서 다시 뚜껑을 열어주면, 어, 하단에는 여러가지 파티션이 있는데요. 어, 제일 위쪽부터 마이크로 유에스비 타입의 케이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엔 알엑스 백 시리즈의 스트랩과 같은 종류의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왼쪽부터는, 어, 충전기, 오 볼트 일 점 오 암페어의 충전기, 어, 알엑스 제로 마크 투를 충전하기에는 적합하다고 생각되지만 저는 다른 멀티 충전기가 있으니, 어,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우측에는 배터리, 어, 엠피 비제이 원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이 배터리는 칠백 밀리암페어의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알엑스 제로 마크 투의 에이에프씨가 빠진 이후에는 이 배터리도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마 실시간으로 트래킹을 해야 되는 에이에프씨의 특성상, 어, 에이에프씨 타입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 아마 배터리 러닝타임이 그리 길지 않을, 길지 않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단자 보호용, 어, 딱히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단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부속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직포에 쌓여있는 알엑스 제로 마크 투. 음, 스트랩 고리에 왜 이런 걸 걸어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 첫인상은 뭐라고 해야 되나, 생각보다 묵직하다? 어, 무게감이, 어, 많이 비교되고 있는 고프로에 비해서는 좀 묵직한 편입니다. 그리고 포커싱이, 아, 자이즈의 렌즈를 채택하고 있고요. 이십사 밀리미터 에프 포. 이 조리개 값은 에프 포로 고정이라고 합니다. 자이즈 로고가 있는 옆면, 그리고 이쪽 면에는 배터리를 위한 슬롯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셔터 버튼과 파워 버튼, 아래쪽에는, 어, 삼각대 마운트를 위한 사분의 일 인치 홀이 있고요. 뒷부분에는, 어, 멀티 단자와 메모리 카드 슬롯, 그리고 엘시디가 있습니다. 엘시디는 다들 아시겠지만 팝업이 되어 이렇게 플립 스크린 브이로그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이번 개봉기에서는 배터리가 아마 충전이 조금은 돼 있겠죠? 배터리를 이용한 전원 온까지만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배터리를 넣어주고요. 오, 단자가 새 제품이라 뻑뻑하네요. 파워 버튼을 눌러서 일단은 한국어 선택, 날짜, 타임 필요 없고, 음, 오늘이 사월 우선 십팔 일, 그 다음에 십구 년, 그 다음에 시간은 지금이 오후 세 시 오십오 분입니다. 뒤로 돌릴 걸 그랬네요. 그 다음에 날짜 형식은 월, 일, 년. 포커싱이 안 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 확인. 음, 따로 SONY 사이트를 위해서, 사이트를 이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 있나 봅니다. 일단은 프로그램 모드. 배터리는 한 칸이 남아있고요. 메모리 카드가 없어서 반짝반짝 거리고. 그러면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포커스 모드에 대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간단하게 function 키를 눌러서 촬영 모드는 일단 동영상 프로그램 자동, 그 다음에 다시 초점 모드, 프로그램 사전 설정 초점이라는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버튼을 누르면 니어 모드, 다시 한번 눌러주면 니어 모드가 취소됩니다. 플립 스크린을 통해서 음, 플립 스크린을 통해서 촬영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촬영하고 있는 기계는 SONY 알파 육천사백. 그러면 일단은 충전을 위해서 전원을 꺼주겠습니다. 개봉기는 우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그리고 주말간, 어, 제가 여행이 좀 계획되어 있는데요. 그 여행을 하면서 브이로그 촬영, 그리고 다양한 삼각대, 소니의 브이로그 그립과 아니면 제가 주로 사용하는 커스텀 그립 등등을 사용하면서 브이로그용으로 얼만큼의, 어, 효과적인지에 대한 컨텐츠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컨텐츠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